안녕하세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 나가는 위로의 대표 김상민입니다. 현수막을 업사이클링해서 만든 교육 키트인데요. 중세 모자이크 기법을 바탕으로 해서 재활용한 현수막을 오려 붙여서 그림을 완성시키는 형식의 교구입니다. 이전에 방수천을 이용해서 업사이클링 컵홀더를 판매했는데요. 환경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은 막 크게 바뀌지가 않았어요. 업사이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가 이미 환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환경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업사이클링이 뭔지도 모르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는 업사이클링 제품만으로는 그분들의 인식을 확 바꿀 수 없겠다라는 한계를 느꼈습니다. 이후에 근본적인 해결의 열쇠는 교육이라는 걸 깨닫고 교육 키트 판매라는 사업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국내 업사이클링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발전시키기 위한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아직 업사이클링이라고 하면은 아, 더럽다, 쓰레기를 왜 재활용을 하냐, 어, 쓰레기를 어, 재활용하면은 오히려 쓰레기를 더 만드는 거 아니냐, 이런 인식들이 아직 많은데 어, 이런 건 일방적인 교육을 통해서는 불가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이들이 정말 재미있어하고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교육이어야 합니다. 사실 환경교육하면 뭔가 따분하고 정적일 것 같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저희는 그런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좀 활동적이고 재미있는 환경교육을 제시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희 키트에 들어가는 현수막은 전부 버려진 현수막을 수거해서 가져온 거거든요. 지난번 총선 기준으로 인천 지역에서 현수막 재활용률은 일 점 사 퍼센트에 그쳐요. 너무 안타까웠고 저희 키트로 정량적인 쓰레기량을 감소시켜서 지역사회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싶습니다. 나아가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환경교육 진행에 있어서 통합교육 솔루션 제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 같은 대학생들이 팀으로 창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통 두 명에서 세 명 정도죠. 근데 많으면 네 명 정도까지도 본 것 같아요. 저희 팀은 여섯 명으로 시작했거든요. 역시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은 역시 문제가 따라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우선 모이기도 힘들었어요. 다 각자 스케줄이 있고 학교 수업도 있고 뭐 각자 사정이 다 있다 보니까 회의는 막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거나 협업 툴 이용해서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창업은 다 같이 사무실에서 웃으면서 일하고 의견도 나누고 하는 거였는데 아, 일하다가 문득 회의감이 들었어요. 각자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재밌어서 시작한 창업이 점점 일로만 여겨지는 게 너무 싫었거든요.
제가 근데 이런 마음을 이야기를 터놓고 하고 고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저보다 더 신경 쓰고 고치고자 하는 것들도 역시 팀원들이더라고요. 아직 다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중이지만 함께 해결해 나갈 문제를 발견하고 다 같이 해결하면 너무 쉽게 해결되는 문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여섯 명인 만큼 여섯 배 빨리 성장하는 기업이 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현재는 국가기관과 뭐 초등학교, 뭐 지원청 이런 곳과 거래를 진행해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 교육을 실시해야 하는 상황인데 이에 맞는 환경 키트는 사실 거의 없는 상태죠. 저희는 기관에 맞는, 거기에서 정말 원하는 교육 키트 형태를 가진 키트, 그리고 적절한 가격, 실습 적용 시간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 아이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맞춤 키트를 제작했고요. 코로나 시기에 맞춰서 비대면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창의적 영역에서의 차별성을 두고 있어요. 짧게는 키트 제작의 자동화를 통해서 전국 지역으로 유통망을 확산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는 인천, 서울 지역과의 컨택만 진행 중인데요. 모든 업사이클링 브랜드가 그렇듯이 대량 생산에 대해서 직면한 문제를 해결해감과 동시에 전국 지역으로의 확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게로는 위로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브랜드의 다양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개발을 시작으로 저희의 가치를 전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함께 고민 중입니다. 우선 앞에 주어진 일들을 해결해 나가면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저는 창업을 시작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항상 생각하면서 해요. 제 나름대로의 동기를 잃지 않기 위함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 고생은 사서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창업이라는 단어 안에 들어있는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씩 만들어가는 과정을 즐기면서 하고 있어요. 저한테는 이게 창업을 하고 회사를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